우리 영혼에 주가 주신 꺼지지 않는 빛이 있네. 오직 주님께 우릴 드릴 때 그 빛을 밝혀 주시리라. 이제 일어나 소망이 없는 어두운 세상에 나아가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절망에 빠진 형제의 맘에 꺼져만 가는 빛이 있네. 주님을 떠나 방황하는 자매도 그 빛의 생명 잃어가네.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이제 일어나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자 일으키라. 내 빛 비춰라. 모두 알도록 빛을 들고 세상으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자주 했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민준이는 수원에서 직장생활하고 있고 민수는 대전에서 직장생활하고 있습니다. 멀리 살면서 있는데 이렇게 또 와서 찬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또 이 시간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깨닫는 대로 그 말씀 붙잡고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1261쪽 호세아 6장 1절로 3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3절은 같이 봉독합니다. 1261쪽 호세아 6장 1절로 3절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시집간 딸이 친정 엄마에게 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는 왜 에덴 동산을 낙원이라고 부르는지 알겠어요. 왜 그러는데? 그러니까 딸 하는 말이 그곳에는 시어머니가 없거든요. 이렇게.